자, 칠백팔십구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만 오천 원 인형 만들기 세트에는 오른쪽 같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솜은 한 개 있고 천은 세 개, 실은 열 개 있는데 선생님은 솜이 세 개 필요해. 그럼 솜은 몇 개 더 구입해야 되냐면 추가로 두 개 더 구입할 거야. 천은 선생님 다섯 개 필요한데 세 개가 들었으니까 추가로 두 개 구입해야 될 거고, 실은 열 개 들었는데 선생님 열일곱 개 필요하니까 일곱 개 더 구매할 겁니다. 그럼 만 오천 원짜리는 우선 사야 되니까 만 오천 원 더하기 솜은 추가해서 두 개 살 거지. 솜 하나의 가격이 얼마였어? 삼 에이 원이야. 근데 두 개 살 거야. 이해해? 천은 에이 원인데 두 개 더 살 거고, 다음에 실은 사 비 원인데 선생님 일곱 개 더 살 겁니다. 식 적은 거 이해하셨으면 계산 갑니다. 요거 계산하니까 만 오천 원에 요건 육 에이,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계산하니까 이 에이, 마지막 계산하시니까 이십팔 비 되시겠죠. 그쵸? 자, 그럼 마무리 만 오천 원 더하기 동류항이니까 계산되죠? 자, 팔 에이 더하기 이십팔 비를 돈으로 내면 될 거예요. 선생님 거 이해할까요? 자, 그럼 다음으로 갈게요. 끝.